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바겐 G63 모델에 나이트 패키지를 적용해 줬어요. 네, 이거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착된 작업은 wrapping이고요. 세로 라인은 원래 크롬띠로 되어 있죠. 지금 검은색으로 wrapping을 씌워놓은 사례입니다. 반사 때문에 크롬 느낌이 좀 나기도 해가지고 다른 각도로 한번 찍어봤어요. 그리고 전면 라이트도 조금 검은 톤이 돌죠. 이렇게 전부 씌워놓은 거예요. 본넷 좌우에 있는 상단 램프도 블랙빛이 돌게끔 세팅해 놨습니다. 그리고 너무 아래라서 잘 보이진 않는데 전면 범퍼 하단에도 블랙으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리어 램프 이쪽도 검은 톤으로 돌죠. 조금 밝기에 따라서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여기도 검은 톤으로 좀 씌워줬고요. 그리고 뒷범퍼에도 좌우에 검은색 필름을 입혀줘 가지고 나이트 패키지랑 완벽하게 똑같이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트렁크 커버에 달려있는 휠 커버라고 하죠. 저기도 이제 블랙으로 전부 입혀줬습니다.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된 G63 뒷모습은 이런 느낌이에요. 사이드 미러 커버도 검은색으로 wrapping해 줬고요. 사이드 미러 저기 램프도 지금 약간 블랙톤이 나게끔 살짝 입혀 주었습니다. 네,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된 G63 오래 기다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작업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